이게 내 십이월 달에 그 운동 플래너야. 딱 보이지? 십이월 십칠일, 이십일. 어, 뭐, 좀 크게 보이는 거 이십오일 날 크리스마스 날인데, 크리스마스 날. 나는 과연 무슨 운동을 했을까? 크리스마스 날. 어, 일단은 스쿼트 십육 곱하기 오니까 스쿼트를 팔십 개를 했네. 그 다음에 벤치프레스 삼십 회, 요거, 요런 거야. 아, 삼십 킬로그램을 십오 회, 사십 킬로그램 십사, 오십 킬로그램 십삼, 육십 킬로그램 팔 회, 육십 킬로그램 팔 회 이렇게 했다는 소린 거야. 그래서 그거를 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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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다는 건이지. 그럼 몇 개 했냐? 이십구, 그 다음에 이십구니까 사십이, 오십, 벤치프레스 오십팔 회 했네. 그 다음 딥스 오십 회. 딥스 뭔지 알지? 딥스 뭐, 이렇게 딥스가 이렇게 바가 이렇게 두 개 있어. 이렇게 바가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바가 이렇게 두 개 있으면은 요거를 요렇게 잡고서 요렇게 올라가. 그 다음에 이렇게 손이 있고 요렇게 있고 몸이 있고 다리를 요렇게 올리는 게 포인트야. 다리를 이게 좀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딥스를 요렇게 요렇게 하고 있는데, 이제 요 다리를 끌어올리면은 어디 효과까지 있냐면은 이 복근까지도 단련할 수 있는 효과가 있어. 그러니까 원래 딥스는 원래 딥스는 아랫가슴 운동이야. 어? 여기, 어, 이거 보는 사람 중에 체대 입시 준비하는 애들도 있을 것 같은데 딥스 잘해야 돼. 딥스를 잘해줘야 이게 아랫가슴, 이게 가슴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팔이 이렇게 있지. 여기 요 라인, 요 라인이 올라오는 거야. 그래야 이제 가슴이 위로 탁 올라오고 그 다음 윗가슴 운동 탁 해가지고 이렇게 탄탄한 가슴이 만들어진단 말이지. 그래서 딥스는 아랫가슴이다. 벤치프레스는 이 가슴 전체, 그러니까 요거는, 어, 가슴 전체를 자극하는 운동. 그 다음 여기는 아랫가슴을 자극하는 운동. 스쿼트는 기본이야. 스쿼트는 모든 운동의 기본. 왜냐면은 이 근육이 생성되려면은 뭐가 돼야 되냐면은 이 호르몬이, 남성 호르몬이 아주 그냥 많이 나와야 근육 생성이 더 잘 돼. 그래서 이제 운동하기 전에 이 바나나 같은 걸 먹으라는데, 이 바나나가 바로 이 남성 호르몬을 촉진시켜 주거든. 뭐 여튼 그래서 스쿼트를 해주고, 그 다음에 벤치프레스로 가슴 전체를 해주고, 그 다음에 딥스를 해주는 거야. 이제 구체적으로 가슴을 쪼개는 거지. 그 다음에 이제 전신 운동이자 사실은 이 등 근육. 그러니까 몸에, 몸이 이렇게 있으면 몸에 앞판을 했으니까 몸에 뒷판을 해주는 게 내 어떤 운동의 규칙이거든. 결국 앞판만 이렇게 커져봐. 등이 이렇게 밋밋하고 가슴만 이렇게 커지면 되게 볼품없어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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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밸런스가 맞춰야 돼. 비슷하게 상체는 막 이런데 하체가 이렇다? 그것도 별로, 어? 이상하다고. 다리가 이렇게 있는데.
상체랑 하체랑 균형이 있어야 되고 앞판, 뒷판이 균형이 있어야 된다. 그래서 턱걸이를 몇 했냐? 십 회씩 구십 회를 했네. 하지만 크리스마스여서 이제 못한 운동이 있었고 그 못한 운동들이 요거여서 이유는 시간이 없어서 이날 데이트하느라 바빴거든. 어. 그래서 이걸 언제 했다? 십이월 이십육일 날 했다가 이제 내 운동 플래너에 보이겠다. 그치? 조금 더 내려가 볼까? 자, 이십육일부터 해서 이십구일 그리고 십이월의 마지막 이천십육 년의 마지막 날까지 운동을 한 게 보인다. 맞아? 음, 요런 거 같은 경우가 더한 운동. 그러니까 원래는 십이월 이십칠일 날 요만큼 운동을 하려고 했으나 뭐 지금 여기는 안, 시간이 남았던지 아니면 이 운동량 자체가 너무 적었던지 해서 운동을 이만큼 더 했네. 내가 더한 운동. 어깨. 이 곤잘레스 루틴이라는 게 이 페이스북에 보면은 이 푸시업이라는 페이지가 있어. 여기서 이 곤잘레스 루틴이라는, 곤잘레스라는 선수가 멕시코 선수였던 것 같은데, 아, 죽이는 거야, 이 운동이. 그 어깨 코스가 확 꽂히더라고. 그래서 그 사람이 하는 어떤, 이게 이제 루틴이라는 게 소위 이제 너희가 말하는 커리큘럼 같은 거야. 어. 이 커리큘럼 따라서 이제 측면 운동, 전면 어깨, 그 다음에 후면 어깨 운동을 쫙 했지. 이렇게 해서 십이월을 최종적으로 정리한 게 이거야. 그러니까 매일 운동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적어 놓는다고. 각 종목마다. 그러면은 이제 자, 요거를 좀 집중적으로, 요것만 우리 집중적으로 보자. 자, 봐봐. 요거야. 내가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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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싶은 이야기. 아, 십이월 달에 내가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은, 내가 인바디도 한번 쟀거든. 보건소 가서. 근데 수치가 십일월보다 좀 못한 거야. 십일월보다 못했어. 그리고 내가 이제, 어, 사실 이쪽 저쪽, 어, 수첩에다가 적다가, 아, 딱 이 수첩이다 해가지고 내가 십이월 딱 십칠일부터 본격적으로 적었거든. 그러니까 소위 너네가 말하는 것 같이 잠깐 나도 잠깐 나도 어떤 이 플래너를 쓰는 것에 대한 약간의 뭐 귀찮음? 혹은 뭐 이제 나는 이게 워낙 운동을 오랫동안 해가지고 사실 쓰나 안 쓰나 어차피 나는 할 거거든. 그래서 좀 소홀했어. 거의 십이월에 반 가까이, 요때부터니까 거의 반 가까이를 어떤 기록을 남겨두지 않은 거야. 그래도 뭐 매일매일 운동하니까 운동을 꽤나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지. 근데 그냥 뭔가 찜찜했었어. 그래서 이때부터 다시 써야겠다고 하고서 썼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써서 쭉 내려간 걸 보니까, 자, 어떤 평가를 할 수 있었냐면은 운동량이 적었어. 왜 십일월보다 이렇게 몸이 좀 처지지? 이 거울 보면 딱 보-, 보이잖아.
거울에 비친 날 딱 보면은 십일월이랑 십이월이랑 이게 다르다고. 어떻게 해야 되는데 더 나아져야 되는데 십일월보다 십이월의 몸이 더 나아져야 되는데 별반 차이가 없는 거를 떠나서 이게, 이게 처지는 것 같더라고. 특히 요런데, 요런 배 옆구리 요런 데가 이제 아 신경이 쓰이는 거야. 해서 보니까 팔굽혀펴기 양, 벤치프레스 양, 딥스, 스쿼트, 턱걸이 개수, 어깨 이거 이거 이게 이게 다 진짜 어마어마하게 양이 적은 거야. 특히 나는 여기서 엄청 충격받았거든. 왜 충격받았냐면은 턱걸이 이백팔십사 개는 응? 이거는 보통 이제 운동 좀 하겠다, 어? 운동 좀 하겠다 하는 사람들로 치면은 이거는 하루짜리야. 하루에 이만큼 한다고. 체대 입시 준비하는 애들은 이거보다 더 할 거야. 하루에 턱걸이 한 오백 개씩 하게 될 거야. 물론 하루 왼종일이지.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한 시간 안에, 음, 턱걸이 한 시간 안에 거의 한 이백오십 개짜는 쳐줘야 된단 말이야. 팔굽혀펴기도 지금 이 며칠에 걸쳐서 천팔백 개인데 이게 이제 정신 차리고서 내가 일월에 하면 일월에 다시 운동을 해보니까 삼백오십 개 하는데 한 삼십 분이야. 느긋하게 해가지고. 그러니까 훨씬 더 좁혀야 돼서 십 분 안에 이 정도를 끊어야 된다고. 엄청나게 조지는 거지 진짜. 이렇게 안 한 거야. 보니까 어땠냐면은 운동하는 것 같은 착각에 빠져 있었다라는 게 뭐 때문에 확실하게 보였다? 뭐 때문에 확실하게 보였다? 운동 플래너를 보니까 되게 명확해진 거야. 뭐가? 운동량이 적다라는 게. 그래가지고서 이제 절치부심해가지고 일월달은 달라. 일월달에 또 이렇게 위에서 본 것처럼 쭉 일월 한 달간 내가 운동한 결과물들을 어? 이렇게 증명할 거야. 사실 안 그래도 지금 매일매일 내가 공부 인증에다가 증명하고 있잖아. 근데 일월이 끝날 때도 요런 식으로 토탈 팔표 몇 개 했는지 벤치 몇 개 했는지 이거 이거 다 내가 보여줄 거란 말이야. 이때는 분명히 십이월이랑은 다를 거야. 왜냐? 십이월 달 운동 플래너를 통해서 뭘 알았으니까, 아, 내 운동이 형편없이 부족했구나라는 걸 알았으니까 더, 더 개선될, 개선된, 개선된 나를, 이 개선된 일월의 나를 보여줄 거다 이 말이지. 자, 지금 내가 쓰기 시작한 것부터 해서 결과적으로 일월 달에 개선된 나를 보여주겠다고 한 요 다짐까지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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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다짐까지가 바로 스터디 플래너를 써야 하는 이유와 하나도 다를 게 없어.
운동 플래너를 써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까지 왔다면은 스터디 플래너를 써야 하는 이유도 바로 이 지점. 하루하루 공부를 하는 시작부터 해서 일주일이면 일주일 뒤, 하루 뒤일 수도 있고 하루하루의 그 끝자락에서 밤에 할 수 있는 거일 수도 있고 이게 일주일일 수도 있고 한 달 뒤일 수도 있어. 요, 요 다짐까지. 그리고 요 다짐 전에는 명확하게 나를 알아가는 과정이 있지. 명확하게 나를 알고 나니까 그 다음에 다짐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. 이게 뭐랑 똑같다? 스테더, 스터디 플래너. 스터디 플래너를 너희가 써야 하는 이유랑 어떻다? 똑같다 이 소리야. 끝으로 한 번 더 요약하자면은 결국 내가 운동 플래너를 쓰는 이유는 나를 잘 알기 위해서야. 음. 이번 십이월 달 운동 플래너를 통해서 내가 알게 된 건 뭐였느냐? 내 운동량이 어, 뭔가 많이 하고 있다고 느끼고 있던 내 운동량이 까고 보니까 얼마 안 됐더라 라는 걸 알게 된 거야. 그럼 이제 나를 잘 알게 된다는 건 이제 그 다음 단계로 이렇게 나갈 수 있어. 일월 달에 내가 십이월 달에 대한 어떤 그 깨우침 때문에 운동을 엄청 했어. 그리고 일월 달 가서 또 이렇게 재보니까 음, 가슴 근육은 상당히 늘어났는데 생각해보니까 뭐 등 근육이라던가 하체 근육은 이렇게 뭐 증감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. 그럼 이제 플래너를 다시 또 이렇게 쫙 정리하겠지. 십이월 달 그 마지막에 한 것처럼 내가 그래서 십이월 달 어, 딥스를 몇 회 했나, 뭐 어깨 벤치를 몇 개 했나, 이 숄더를 얼마 했나 쫙 해보니까 아하, 등 근육이 많이 생성 안 되는 이유가 있는 거야. 따져보니까 턱걸이나 등 근육 관련된 운동을 한 게 얼마 안 되는 거지. 나는 그래도 밸런스 있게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, 그러면은 그걸 보면 어떻게 되는 거야? 다시 한 번 더 나를 아는 거야. 이월 달에는 어떻게 됐어? 등 근육량을 일월 달에 했던 것보다 조금 더 신경 써서 양을 좀 늘리려고 하겠지. 이 과정이, 이 과정이 스터디 플래너를 쓰면서 이 공부랑 똑같다는 거야. 공부에서 아, 지금 내가 영어를 얼마만큼 하고 있다, 수학을 얼마만큼 있다, 아니면 진짜 공부 자체에 대한 양 자체가 어느 정도이다라는 거를 명확하게 알기 위해서는 스터디 플래너가 필요하다라는 거야. 너를 알기 위해서 매일매일 뭔가 공부를 하고 있어서 꽤나 나는 공부를 많이 하고 있는 것처럼 착각을 할 가능성이 정말 농후해. 음, 정말 농후해. 시간을 많이 하고 있어요. 저 타임 그 스탑워치 가지고서 재니까 뭐 하루에 그래도 여덟, 아홉 시간씩 하고 있어요. 오케이. 그럼 양적으로 통과됐다 손 치자. 그래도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느냐? 그 시간 안에 어떤 밸런스가, 밸런스가 잘 짜여져 있느냐?
이거를 플래너를 써야만 확실하게 알 수 있다라는 거지. 음. 그럼 플래너를 쓴다라는 건 일종의 어, 계획을 하고 그 다음에 그 계획을 실천하고 그 다음에 그 실천한 걸 평가를 하면서 나라는 사람을 잘 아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 어떤 행동인 거야. 음. 그러니까 이 행동을 나는 무조건 하라고 할 수밖에 없고 그걸 잘하고 있는지 지켜볼 수밖에 없는 거야. 그러니까 수학 코치에서 그거를 음, 놓을 수가 없는 거지. 설령 수학 코치라 할지라도 어떤 전체 공부의 일부분으로 있는 과목이기 때문에 이, 이 전체 이 과정을 볼 수 있는 스터디 플래너 작성을, 그 다음에 스터디 플래너 작성한 걸 보는 거를 놓을 수가 없는 거야. 너 자신을 알기 위해서라도 그 작성하고 뭐 하는 그 몇 분 아까워하지 말고 써라. 소크라테스가 말했잖아. 너 자신을 알라. 너 자신을 알아야만 성적이 오른다. 알겠니?